속고 아줌마로 뭐 충성이었습니다. 충성. 나라가 이 지경인데 국회의원들한테 속고, 시구의원한테 속고, 시장인데 속고.
어머니, 어머니 박수 한번 쳐주이소. 앉아갖고. 어머니, 아니, 아니 한번 이렇게.
가덕도에서 태어나서 가덕도에서 자란 김경덕이라고 합니다. 여기 가덕도의 딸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김경덕, 경덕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예.
여기 서울 광화문에 시위하고부터 속고 아줌마로 <laughs> 통해가지고 내가 신문에 나왔다고 에스엔에스에 떴다고 즐거워할 일이 아니잖아요.
예.
젊은 세대들이 정말 잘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 목소리를 한 목소리라도 더 보태서 청와대에 계시는 대통령님인데 크게 전달하고 싶었었어요.
아, 아. 어머니 여기서 이래 보니까 그 집회에서 보는 거랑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요, 어머니.
원래, 원래는 이래요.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는 예, 새마을 운동 그 뭐 지 잡는 거, 초가집 없애고 담늘 길 넓히는 거 뭐 어느 거 하는 게 있겠습니까? 뭐 충성이었습니다. 충성. 나는 자식이 있어도 내 자식보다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데, 근데 나라님인데 국민을 생각 안 하겠나 생각을 했지. 근데 세상에 저 지경이 나니까 순실이하고 저런, 저런 지경이 나니까 아, 전, 전 너무 실망스러워요, 진짜.
어머니 두 번째는 이제 속고 말고 부끄럽고 시리즈를 또 해주셨다 아닙니까?
자식들이 내 부끄럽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내 부끄럽고, 우리 부산 사람들이 내 부끄럽고. 이거 당을 보고 찍는 경우가 참 많은데 저도 참 그런 사람의 한 사람이지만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요. 그게 너무 부끄러워요, 내 제 자신이. 그렇게 하지 말고 어느 당에서 나왔던 정말 사람다운 사람을 찍자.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는 사람.
예. 또 계속 집회 나가실 겁니까, 서면이랑?
아니, 서울에.
또 서울에 간다고요?
서울에 대거하면 한다대에 그거 가야 안 되겠습니까?
어. 어.